가처분 신청이 채권압류와 어떤 점이 다른가요? 가처분 신청은 본안 판결 전까지 권리나 재산을 임시로 보호해 손해를 예방하는 절차로 주로 금전채권 외의 권리관계에서 활용되며 소유권, 사용권, 지식재산권 등 다양한 권리의 현상 유지에 초점이 있습니다. 반면 채권압류는 금전채권을 집행하기 위해 채무자의 제삼 채무자에 대한 채권을 동결하는 강제집행 절차로 확정 판결이나 집행권원을 전제로 진행됩니다. 실무에서는 가처분 신청은 신속성과 긴급성이 관건이므로 소명자료 확보와 손해 발생 가능성 입증이 중요하고 신청 단계에서 법원이 담보를 요구할 수 있어 자금 준비도 필요합니다. 채권압류는 집행권원이 이미 존재하므로 절차상 이의나 제삼 채무자의 지급거절 대응이 핵심이며 압류 후 추심명령이나 배당 절차로 이어져야 실제 변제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두 절차의 목적, 요건, 시점이 다르므로 사건의 성격에 맞는 전략적 선택이 필요하며 초기 대응에서 잘못 판단하면 시간과 비용을 낭비할 수 있어 사안별 법률 검토가 필수입니다.